안녕하세요, 미트어처의 미트입니다. 이번에는 보기만 해도 달달한 쿠키샌드를 만들어 볼 거예요. 쿠키부터 크림까지 모두 천사점토로만 만들 거랍니다. 그럼 만들러 갑시다.
천사점토를 준비해서 적당히 뚝 떼줍니다. 쿠키를 만들 거예요. 황토색 물감을 짜서 점토에 넣고 섞어줍니다. 하드보드지 자투리를 점토의 양 끝에 두고 밀대로 점토를 밀어주면 두께가 일정하답니다. 좀 두꺼워서 살짝 더 밀어줬어요. 칼로 끝부분을 잘라냅니다. 그 다음 같은 크기로 쿠키들을 잘라줬어요. 쇠공봉으로 찍어서 모양도 내봤답니다. 요렇게 모두 해주었어요. 플라스틱 점토를 조금 떼서 연두색 물감을 넣고 섞어줍니다. 청포도를 만들 거예요. 조금 떼서 동글동글! 사실 조금만 있어도 되는데 저는 여러 개를 만들었어요. 풀점에 남색 물감을 넣고 섞어줍니다. 점토를 반 접어서 섞으면 손에 덜 묻어요. 색이 연해서 물감을 더 넣고 섞어주다가 보라색 물감도 넣고 섞어줍니다. 검은색 물감도 넣고 섞어주었어요. 아까와 같은 방법으로 더 작게 만들어줍니다. 블루베리 만드는 거예요.
빵!
물로 비닐을 고정시키고 황토색 물감과 무광 바니쉬를 짜주었어요. 바로바로 코팅되니 좋아요. 아까 만든 쿠키들 본격 채색을 해줍니다. 네, 이때가 문제였습니다. 하나하나씩 꼼꼼히 채색해야 하는 건데 귀찮다고 막 <laughs> 버무려 버렸어요. 다 버무리면 하나씩 떼서 말려줍니다. 황토색 물감을 추가해서 2차 채색도 해줍니다.
천사점토와 목공풀을 놓고 섞어줍니다. 생크림을 만드는 거예요. 목공풀은 최소화하는 게 좋고 처음부터 많이 짜지 마시고 조금씩 추가하는 게 좋아요. 다 섞으면 쿠키에 크림을 얹어주고 새로운 쿠키를 붙여줍니다. 또 크림을 얹고 새 쿠키를 붙여서 3층을 만들었어요. 옆부분을 다듬어줍니다. 맨 위에 크림을 살짝 얹고 토핑도 붙여줍니다. 또 크림을 다듬어주시면 돼요. 총 3개 완성! 청포도 올린 거, 블루베리 올린 거, 2층 쿠키까지!
짜잔! 아이고. 쿠키가 좀 더 얇고 바삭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살짝 아쉽긴 하지만 조금해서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쿠키 위에 이렇게 토핑도 얹어서 허전함을 덜어줬답니다. 강좌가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